나는솔로 이십칠 기 첫 방송 후 폭로글들이 올라왔다. 출연자가 게이라는 폭로글이 게이 커뮤니티에 올라왔다고 전해졌다. 아니 게이가 나솔을 왜 출연하는 거임 크크크크. 나랑 했던 애가 나왔네. 아니 진심 끼순이 같은 앤데 대체 저길 왜 지원해서 나간 거지? 크크크크. 소문날 거라는 생각은 안 드는 건가 크크. bi였던 거? 크크 얼척없네. 출연자가 게이라는 글이 사실인지 그 출연자가 누구인지 사실 확인은 되지 않았다. 영수는 과거 연애 관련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다고 전해졌다. 한 칠에서 팔 년 전쯤 연애 유튜브 한참 열심히 했다. 나솔 보자마자 바로 알아봄 알고 지낸 동네 오빠가 나온 느낌. 입담 되게 좋으셨는데 조회수가 안 나왔음. 영수님이랑 또 다른 남자 두 분이서 되게 열심히 했는데 해당 채널 운영진의 에스엔에스에 영수의 사진이 올라와 있었다. 현재 영수의 영상을 모두 사라졌지만 기록에서는 연애 관련 영상들이 확인된다. 기록에 다른 사람과 같이 유튜브를 둘이서 운영한다고 되어 있다. 영수가 연애 유튜브를 했다고 하자 반응은 믿을 수 없다였다. 여자 대하는 법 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 연애 경험도 부족해 보이고 영수는 연기과 입학 후 현재 둘이서 일한다고 밝혔었다. 블라인드에 따르면 영수는 공인중개사라고 전해진다. 첫인상 네 표를 받은 상철은 팔십팔 년생이고 한국전력에 다닌다. 상철의 인스타도 발견되었는데 현재 비공개 상태다. 상철의 형은 동생이 나솔에 나온다며 에스엔에스에 올렸다. 한전 직원이 상철을 칭찬했다. 일단 존잘 안보현, 김수현 닮은 몸도 탄탄하고 뭔가 쑥스러워해서 더 호감이고 노래까지 잘하고 마지막으로 그의 직업 그 이름 한국전력공사. 직업까지 모든 게 갑벽하다. 상철의 대학교는 동국대라는 설이 있다. 현숙과 소개팅을 했거나 만났었다는 네티즌도 있다. 현숙 나랑 소개팅한 사람인데 크크. 세상 진짜 개좁다 크크. 연락처도 남아있네. 난 소개팅은 아니고 몇 년 전에 봐서 알았는데 그때는 엑스엑스이었는데 소개팅 백 번 중 하나였구나 크크. 한편 이십칠 기 남자 출연자들이 사상 처음으로 모두가 거실에 드러누웠는데 의욕이 바닥이라며 나솔 퓰리처상 감이라는 말이 많다.